고속도로 휴게소 여자 화장실 줄 서 있던 시어머니가 그날 욕을 먹었습니다. 주말 오후 휴게소 여자 화장실 앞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. 시어머니는 조용히 차례를 기다리고 계셨죠. 한 시간 넘는 운전 끝에 다들 예민해진 상황이었습니다. 그때 육십 대쯤 보이는 아주머니 한 명과 그 딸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무 말 없이 줄 맨 앞으로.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렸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때 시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
아가씨, 여기 다 줄 서 계세요.
그 순간 새치기 아주머니가 돌아보더니 말했습니다.
아, 좀 급해서 그래요.
그리고 딸이 거들었습니다.
아줌마가 뭘 안다고 간섭이에요? 나이 먹고 눈치도 없네.
아주머니는 더 심했습니다.
화장실도 못 참는 노인네가 어디 나다녀?
줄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. 시어머니는 아무 말하지 못했습니다. 그때 맨 뒤에서 조용히 기다리던 저는 앞으로 나왔습니다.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죠. 시어머니 옆에 섰습니다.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. 지금 하신 말씀들 다들 들으셨어요. 그리고 제 휴대폰을 들었습니다. 욕설, 모욕적 발언. 공공시설에서요. 딸이 비웃듯 말했습니다.
녹음하면 뭐예요?
저는 고개를 들어 그 여자를 똑바로 봤습니다. 제가 변호사입니다. 지금 들은 발언, 이 정도면 모욕죄 성립됩니다. 주변 사람들 시선이 그 두 여자에게 집중됐습니다. 새치기 아주머니는 얼굴이 굳었고 딸은 말을 잃었습니다. 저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 줄 서는 건 예의고 어르신께 욕하는 건 범죄입니다. 결국 두 여자는 뒤로 물러섰습니다. 공공장소에서는 사람부터 존중해야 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가만히 보셨겠습니까?